제37화 예기치 못한 선제골. 칼레 선수들이 코너킥을 준비하기 위해 낭트의 골문 앞으로 모여들었다. 그것은 이 경기에서 처음으로 그들이 집단적으로 상대 진영의 땅을 밟는 순간이었다. 한지우는 미카엘 제라르가 되어 코너 플래그로 걸어가는 동료의 등 뒤로 낭트의 거대한 골대를 바라보았다. 저 골문은 마치 절대로 열리지 않을 것 같은 견고한 성벽처럼 보였다. 아주 작은 희망, 그러나 선수들은 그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다. 키커가 신호를 보내고 공을 찼다. 공은 아름다운 포물선을 그리며 날아갔지만 낭트의 장신 수비수의 머리에 맞고 허무하게 튕겨 나왔다. 역시 안 되는 건가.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며 수비 진영으로 복귀하려던 순간이었다. 수비수가 걷어낸 공은 멀리 가지 못하고 페널티 박스 바로 바깥에 있던 다른 칼레 선수에게 향했다. 공을 잡은 것은 팀의 미드필더 제롬 뒤티트르였다. 그는 경기장 밖에서는 성실한 은행원이었다. 그의 역할은 골을 넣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일을 도맡아 하며 동료들을 돕는 것이었다. 그는 공을 잡자마자 주변의 동료에게 패스할 곳을 찾았다. 하지만 동료들은 모두 상대 수비수에게 막혀 있었다. 그의 앞에는 낭트 선수들이 벽처럼 다가오고 있었다. 시간이 없었다. 그는 눈을 질끈 감았다. 그리고 자신의 축구 인생을 통틀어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평범하고 투박한 슈팅을 날렸다. 퍽! 공은 그의 발등에 제대로 얹히지 못했다. 힘없이 대굴대굴 굴러가는 땅볼 슛. 낭트의 골키퍼가 여유롭게 몸을 날려 막아낼 수 있는 너무나도 평범한 슛이었다. 그런데 역사는 때로 가장 평범한 순간에 만들어진다. 공은 굴러가다가 그라운드의 아주 작은 둔덕에 살짝 튀어 올랐다. 그리고 그 공은 몸을 날린 골키퍼의 손끝을 스치고 지나가 거짓말처럼 골문 안으로 굴러 들어갔다. 골. 스타드 드 프랑스를 가득 채웠던 8만 관중의 함성이 한순간에 멎었다. 정적. 모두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골을 넣은 뒤티트르 자신조차도 넘어진 채로 골문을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다. 몇 초 후 경기장 한쪽 구석을 차지하고 있던 붉은색의 칼레 응원석에서 믿을 수 없다는 비명과 함께 화산 같은 함성이 터져나왔다. 1대0. 아마추어 칼레가 결승전에서 선제골을 기록하는 순간이었다. 지우는 제라르가 되어 그 비현실적인 광경의 중심에 서 있었다. 이것은 꿈이었다. 꿈속에서 또 다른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았다. 동료들이 모두 뒤티트르에게 달려가 그를 끌어안고 뒹굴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기쁨보다 어안이 벙벙한 비현실적인 황홀경이 떠올라 있었다. 제38화 꿈을 지키려는 자들. 선제골은 잠자던 거인을 깨웠다. 낭트 선수들의 얼굴에서 여유로운 미소는 사라졌다. 그들의 눈빛은 차갑게 변했고 그들의 아름다운 춤은 이제 상대를 베기 위한 날카로운 칼춤이 되었다. 전반전 남은 10분 동안 경기는 일방적인 공성전이 되었다. 낭트는 분노한 파도처럼 칼레의 골문을 향해 몰아쳤고 칼레는 부서지기 직전에 낡은 방파제처럼 필사적으로 그것을 막아냈다. 한지우는 미카엘 제라르가 되어 이 지옥 같은 수비의 일부가 되었다. 그는 더 이상 상대의 아름다운 플레이를 감상할 여유가 없었다. 그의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의 생각뿐이었다. 지켜야 한다. 이 말도 안 되는 비현실적인 꿈을. 단 1초라도 더. 선수들은 몸을 던졌다. 머리로, 가슴으로, 다리로. 날아오는 슈팅을 막기 위해 자신의 몸을 방패로 삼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다. 주장 레지날 부케는 이마가 찢어져 피를 흘리면서도 그라운드 밖으로 나가지 않았다. 골키퍼 세드리크 쉴은 신들린 선방을 연이어 보여주었다. 그것은 전술이 아니었다. 그것은 투쟁이었다. 평범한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인생에서 단 한 번 찾아온 가장 빛나는 순간을 1분 1초라도 더 연장하기 위한 처절한 싸움이었다. 지우는 그들의 절박함을 온몸으로 느끼며 함께 뛰었다. 그의 심장은 터질 것 같았고 다리는 무너져 내리기 직전이었다. 하지만 그는 멈출 수 없었다. 그는 지금 단순히 축구 경기를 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지금 동료들과 함께 하나의 깨지기 쉬운 꿈을 지키고 있었다.
삐 주심의 휘슬이 울리고 지옥 같았던 전반전이 끝났다. 휘슬 소리와 함께 칼레 선수들은 약속이라도 한 듯이 그 자리에 주저앉거나 드러누웠다. 단 10분의 공방전은 지난 4강전 90분보다 더 길고 고통스럽게 느껴졌다. 선수들의 유니폼은 땀과 흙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고 입에서는 거친 숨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스코어보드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깜빡이고 있었다. 칼레 1대0 낭트, 그들은 해냈다. 전반전을 리드한 채로 마쳤다. 선수들은 서로를 부축하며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라커룸으로 향했다. 그들의 얼굴에는 기쁨이 없었다. 오직 맹렬한 폭격 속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자들의 안도감과 앞으로 다가올 더 거대한 폭격을 기다려야 하는 자들의 비장함만이 서려 있었다. 지오는 제라르가 되어 라커룸의 차가운 의자에 몸을 기댔다. 온몸의 근육이 비명을 질렀고 정신은 몽롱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아주 작은 그러나 분명한 불씨 하나가 타오르고 있었다. 어쩌면, 정말 어쩌면 우리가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 그것은 희망이라는 이름의 가장 달콤하고도 위험한 불씨였다. 꿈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제39화 15분의 전쟁. 칼레의 라커룸은 전쟁터의 야전병원 같았다. 선수들은 의자에 쓰러지듯 몸을 기댔고 의료진은 쉴 새 없이 움직이며 선수들의 다리에 마사지를 하고 찢어진 상처를 소독했다. 공기 중에는 땀 냄새와 파스 냄새, 그리고 짙은 피로감이 뒤섞여 있었다. 한지호는 미카엘 제라르가 되어 가쁜 숨을 몰아쉬었다. 전반 45분은 그의 축구 인생에서 가장 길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다. 하지만 스코어보드는 여전히 그들의 편이었다. 1대0. 라디 감독은 라커룸 중앙에 섰다. 선수들은 그가 어떤 마법 같은 전술을 제시해 주기를 기대하며 그를 바라보았다. 하지만 감독은 칠판을 향해 돌아서지 않았다. 그는 선수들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나지막이 말했다. 45분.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라커룸의 모든 소음을 잠재웠다. 앞으로 45분. 너희들의 인생에서 가장 길고 가장 영광스러운 45분이 남았다. 45분만 더 버티면 우리는 역사가 된다. 하지만 결과를 생각하지 마라. 우승컵도 영광도 모두 잊어라. 그는 자신의 심장을 주먹으로 가볍게 두드리며 말을 이었다. 지금부터는 오직 1분에만 집중한다. 앞으로 다가올 1분, 그리고 그 1분을 구성하는 60초. 단 1초도 포기하지 않고 버텨내는 것에만 모든 것을 집중해라. 그렇게 1분을 45번 버텨내는 거다. 할 수 있겠나. 그의 말은 전술이 아니었다. 그것은 거대한 산을 넘어야 하는 이들에게 눈앞의 돌멩이 하나에만 집중하라고 말해주는 현자의 지혜였다. 불가능해 보이는 과제를 해낼 수 있는 작은 조각들로 나누어준 것이다. 선수들의 눈에 다시 빛이 돌아오기 시작했다. 후반전을 위해 그라운드로 나서는 칼레 선수들의 얼굴에는 더 이상 희망 섞인 불안감이 없었다. 그 자리에는 오직 눈앞의 1분을 버텨내겠다는 단순하고도 강철 같은 결의만이 남아 있었다. 후반전 시작을 알리는 휘슬이 울렸다. 15분의 휴식으로 체력을 회복한 낭트의 공격은 전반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이 거세고 빨랐다. 칼레의 진영은 다시 한번 폭풍의 중심으로 변했다. 45번이 1분짜리 전쟁, 그 첫 번째 전투가 시작되었다. 후반전은 일방적인 창과 방패의 싸움이었다. 낭트는 쉴 새 없이 칼레의 골문을 향해 창을 던졌고 칼레는 온몸으로 그 창을 막아내는 방패가 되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칼레의 방패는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선수들의 체력은 이미 한계를 넘어섰다. 다리에 경련이 일어나는 선수들이 속출했고 집중력은 흐려졌다. 전반전에 보여주었던 유기적인 움직임은 사라지고 각자의 자리에서 간신히 버텨내는 처절한 사투만이 계속되었다. 지오는 제라르의 몸으로 이 지옥도를 온몸으로 견뎌내고 있었다. 그의 폐는 찢어질 것 같았고 다리는 더 이상 감각이 없었다. 그는 오직 1분만 더라는 감독의 목소리를 머릿속으로 되뇌며 기계적으로 움직일 뿐이었다. 그는 옆에서 함께 뛰는 동료들을 보았다. 주장 레지날 부케는 이마에 붕대가 피로 붉게 물들었음에도 여전히 고함을 지르며 수비 라인을 조율하고 있었다.
골키퍼 세드리크 쉴은 온몸에 멍이 들어가면서도 연이어 몸을 날려 슈팅을 막아내고 있었다. 그들의 모습은 더 이상 축구 선수가 아니었다. 그들은 자신의 성을 지키기 위해 마지막 한 사람까지 싸우는 늙고 지친 전사들이었다. 제40화 동점골 그리고 정적. 후반 24분 마침내 칼레의 방패가 부서졌다. 낭트의 윙어 앙투안 시비에르스키가 현란한 드리블로 지쳐 쓰러지기 직전인 칼레의 측면 수비수를 완벽하게 제쳐냈다. 그리고 골문 앞으로 땅볼 크로스를 보냈다. 그곳에는 낭트의 간판 공격수가 수비수들보다 한 발 앞서 쇄도하고 있었다. 그는 넘어지면서 발을 갖다 댔고 공은 칼레의 골키퍼가 손을 쓸 수 없는 구석으로 정확하게 빨려 들어갔다. 동점. 그 순간 경기장을 가득 채웠던 낭트 팬들의 함성이 폭발했다. 그 거대한 소음 속에서 한지호는 미카엘 제라르의 몸으로 세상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는 듯한 기묘한 정적을 느꼈다. 그를 지탱해주던 마지막 희망의 끈이 어쩌면 이길 수도 있다는 그 달콤한 꿈이 끊어지는 소리였다. 선수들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70분 가까이 그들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며 버텨냈다. 하지만 결국 현실의 벽은 너무나도 높았다. 골망을 흔드는 공은 마치 동화의 마지막 페이지를 찢어버리는 잔인한 손길처럼 느껴졌다. 지호는 그라운드에 무릎을 꿇었다. 그의 눈앞에는 환호하며 달려나가는 낭트 선수들의 모습과 그라운드에 쓰러져 얼굴을 감싸 쥔 동료들의 모습이 교차하고 있었다. 기쁨과 절망, 천국과 지옥, 그 모든 것이 바로 그의 눈앞에 있었다. 라커룸에서 타오르던 작은 불씨는 차가운 현실의 폭우 앞에서 힘없이 꺼져가고 있었다. 기적은 정말 여기까지인 것 같았다. 동점골을 허용한 칼레는 급격하게 무너졌다. 체력과 정신력, 모든 것이 한계에 다다른 상태였다. 이제 경기는 낭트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나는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주장 레지날 부퀘가 쓰러져 있는 동료들을 향해 포효했다. 고개 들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20분이나 남았다고. 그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지만 그 안에는 포기를 모르는 사자의 혼이 담겨 있었다. 그는 절망에 빠진 동료들을 하나씩 일으켜 세웠다. 여기서 무너지면 우리는 그냥 운 좋은 아마추어 팀으로 기억될 뿐이야. 하지만 여기서 다시 일어서서 싸우면 우리는 전설이 된다. 선택해. 그냥 주저앉아서 끝낼 건가? 아니면 우리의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장렬하게 죽을 건가? 그의 외침은 선수들의 마음에 남아있던 마지막 자존심을 건드렸다. 그래, 이대로 끝낼 수는 없다. 이대로 무릎 꿇을 수는 없다. 칼레 선수들의 눈빛이 달라졌다. 그들은 수비를 포기했다. 지친 몸을 이끌고 마치 처음 경기를 시작하는 것처럼 낭트의 진영을 향해 돌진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전술이 아니었다. 패배를 눈앞에 둔 자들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순수하고도 무모한 마지막 저항이었다. 지호는 제라르가 되어 그 무모한 돌격의 선두에 섰다. 그는 더 이상 수비를 생각하지 않았다. 오직 골문을 향해 앞으로 또 앞으로 달려나갈 뿐이었다. 그의 심장은 꺼져가는 촛불처럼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있었다. 후반 40분, 칼레는 기적적으로 마지막 기회를 잡았다. 제라르의 발끝에서 시작된 패스가 몇 명의 동료를 거쳐 교체 투입되었던 젊은 공격수에게 연결된 것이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 슈팅은 아쉽게도 낭트 골키퍼의 손끝에 걸리고 말았다. 그것이 칼레의 마지막 공격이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이제 그들에게는 서 있을 힘조차 남아있지 않았다. 제41화 가장 잔인한 순간. 정규 시간 90분이 모두 지났다. 추가 시간은 3분. 스코어는 여전히 1대1. 모두가 연장전을 예감하고 있었다. 선수들은 마지막 1초를 버텨내기 위해 그라운드 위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었다. 추가 시간 2분 50초. 경기 종료를 불과 10초 남겨둔 시점이었다. 낭트의 마지막 공격. 낭트의 윙어가 페널티 박스 안으로 파고들었다. 그를 막기 위해 칼레의 베테랑 수비수 파스칼 밀로가 마지막 힘을 쥐어짜 태클을 날렸다.
그의 발은 정확하게 공을 건드렸다. 완벽한 태클이었다. 하지만 공을 잃은 윙어는 마치 총이라도 맞은 것처럼 과장되게 넘어졌다. 경기장의 모든 시간이 멈췄다. 8만 관중의 시선이 한 사람에게 쏠렸다. 주심. 주심은 잠시 망설이는 듯했다. 그리고 그의 손이 페널티 스폿을 가리켰다. 휘슬이 울렸다. 페널티킥. 아, 한지훈은 미카엘 제라르의 몸속에서 자신의 영혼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듯한 감각을 느꼈다. 세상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오직 주심의 휘슬 소리만이 악마의 속삭임처럼 그의 뇌리에 박혔다. 칼레 선수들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태클을 했던 밀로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그라운드에 주저앉아 머리를 감싸 쥐었다. 주장 레지날 부케는 미친 듯이 주심에게 달려가 항의했지만 판정은 번복되지 않았다. 경기 종료 직전 결승전의 승패를 결정지을 축구에서 가장 잔인하다는 페널티킥이 선언된 것이다. 낭트의 키커가 천천히 페널티 스폿으로 걸어 나왔다. 그는 공을 조심스럽게 내려놓고 몇 걸음 뒤로 물러섰다. 그의 어깨 위에는 프랑스 전체의 기대가, 그리고 칼레 골키퍼 세드리크 쉴의 어깨 위에는 작은 도시의 마지막 꿈이 올려져 있었다. 지훈은 차마 그 광경을 볼 수 없었다. 그는 다른 동료들과 함께 어깨동무를 하고 고개를 숙였다. 그의 심장은 더 이상 뛰지 않는 것 같았다. 그는 지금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긴 몇 초를 경험하고 있었다. 시간마저 멈춘 듯한 침묵 속에서 낭트의 키커가 천천히 도움닫기를 시작했다. 한 걸음, 두 걸음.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칼레 선수들의 심장을 옥죄었다. 지훈은 제라르의 몸으로 간절히 기도했다. 제발, 제발 막아줘. 우리의 꿈이 이대로 끝나게 하지 말아줘. 그의 기도는 칼레 선수들 모두의 기도였고 TV 앞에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을 도시 전체의 기도였다. 퍽, 둔탁한 소리와 함께 공이 키커의 발을 떠났다. 지훈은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들었다. 공은 하얀 궤적을 그리며 골문 왼쪽 구석을 향해 강하게 날아가고 있었다. 완벽한 킥이었다. 막을 수 없는 궤적. 하지만 바로 그 순간 골키퍼 쉴의 몸이 마치 예언이라도 한 것처럼 정확하게 왼쪽으로 몸을 날렸다. 그의 손끝이 쭉 뻗어 나갔다. 세상의 모든 시간이 바로 그 손끝에 멈춰 섰다. 제42화 마침표. 공은 골키퍼 세드리크 쉴의 손끝을 스치고 지나갔다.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다. 하얀 골망이 마치 칼레 선수들의 심장처럼 처참하게 흔들렸다. 골, 스코어 2대1. 그 순간 경기장의 절반은 열광의 도가니로 나머지 절반은 깊은 침묵의 바다로 갈라졌다. 한지훈은 미카엘 제라르의 몸속에서 자신의 영혼이 산산조각 나는 듯한 감각을 느꼈다. 세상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오직 골망이 흔들리는 소리만이 그의 뇌리에 영원한 낙인처럼 박혔다. 삐. 거의 동시에 주심의 긴 휘슬이 울렸다. 경기 종료. 기적은 없었다. 동화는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마침표를 찍었다. 칼레 선수들은 그 자리에 쓰러졌다. 몇몇은 그라운드에 얼굴을 묻고 오열했고 몇몇은 텅 빈 하늘을 망연자실하게 바라보았다. 모든 것을 쏟아부었지만 마지막 10초를 버티지 못했다. 그 허탈감과 상실감이 차가운 파도처럼 그들을 덮쳤다. 지훈 역시 그라운드에 무릎을 꿇었다. 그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쏟아져 내렸다. 이것은 제라르의 눈물이자 한지훈 자신의 눈물이었다. 그의 길고 길었던 절망의 터널이 결국은 비극으로 끝나는 것만 같았다. 그라운드는 패배의 슬픔으로 가득 찼다. 우승을 차지한 낭트 선수들은 환호하며 자신들의 응원석으로 달려갔고 칼레 선수들은 한동안 그라운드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라디 감독과 코칭 스태프가 그라운드로 들어와 쓰러져 있는 선수들을 아이처럼 다독이며 하나씩 일으켜 세웠다. 지오는 제라르의 몸으로 간신히 몸을 일으켰다. 온몸에 힘이 빠져나가 제대로 서 있기도 힘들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이 지옥 같은 현실을 외면하고 싶었다. 바로 그때였다. 경기장을 가득 채웠던 낭트 팬들의 환호성이 서서히 잦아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전혀 다른 종류의 소리가 채우기 시작했다. 짝, 짝, 짝짝짝, 박수 소리였다. 처음에는 작게 시작된 박수 소리는 점차 경기장 전체로 퍼져나갔다. 그것은 승자를 향한 환호가 아니었다. 낭트의 팬들, VIP 석위 관객들, 그리고 기자들까지. 경기장에 있던 8만 명이 모든 사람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그라운드에 서 있는 패배자 칼레 선수들을 향해 기립박수를 보내고 있었다. 지오는 고개를 들었다. 그의 눈에 비친 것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이었다. 자신들을 이긴 적 팀의 팬들이 마치 자신들의 영웅에게 보내는 것과 같은 진심 어린 존경과 찬사가 담긴 박수를 보내고 있었다. 그 박수 소리에는 동정이나 연민이 없었다. 오직 위대한 싸움을 펼친 전사들에 대한 뜨거운 존중만이 담겨 있었다. 선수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서로를 쳐다보았다. 그들은 분명 패배했다. 하지만 그 순간 스타드 드 프랑스의 진짜 주인공은 우승팀 낭트가 아니라 바로 그들이었다. 패배의 슬픔으로 가득 찼던 선수들의 눈가에 당혹감과 함께 뜨거운 감동의 눈물이 차오르기 시작했다. 그때 낭트의 선수들이 그들에게 다가왔다. 그리고 그들의 어깨를 두드리며 그들을 부축하며 위로를 건넸다. 지오는 제라르의 몸으로 자신을 위로하는 상대 선수의 얼굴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그는 졌다. 하지만 그는 버림받지 않았다.